우리가 신앙을 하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 언뜻 바라고 원하고 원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뭔가 하면 이 세상에서도 잘 먹고 잘 살고 어, 하나님 나라의 모든 상급과 면류관도 다 받고 그리고 어, 누렸으면 좋겠다 하는 어, 그런 생각들이 사실은 많습니다. 어, 그런데 잘못하면 까딱 잘못하면 어, 양다리 걸치는 그런 신앙이 되기 쉬워요. 세상에서도 잘 먹고 잘 살고 하나님 나라 것도 다 내가 차지하고 어, 그렇게 하고 싶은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시질 않기 때문에 우리가 어, 잘 분별해서 하나님 앞에 허락하신 것 가지고 어, 진실하게 잘 쓰임받고 영원토록 복을 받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아디라 교회를 한번 살펴봤습니다만 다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두아디라 교회가 이 두 가지 모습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신앙도 잘하는 것 같고, 어, 그런데 밖에 나가서 보면 또 세상에서도 잘 먹고 잘 살고 어울려서 잘 어, 지내려고 하는 그런 양다리 걸치는 모습이 있는데 그게 하나님 앞에 옳지 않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양다리 걸치거나 타협하는 신앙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신앙, 주님만 바라보는 신앙할 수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아디라 교회 두 가지 모습이 있었는데 십팔 절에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되. 예수님을 소개하는데 두 가지 모습을 말씀하죠. 그 눈이 불꽃 같다. 그 눈이 불꽃 같다고 하는 것은 어, 사람을 꿰뚫어 보는 것처럼 통찰력이 있으시다. 어, 그런 은사를 받은 사람도 있다고 그러긴 하는데 어, 불꽃 같다. 왜 불꽃 같은가 하면 어, 거기 두아디라 교회에 어, 신앙을 잘 하는 것 같은데 이세벨의 에, 모습을 따라서 어, 행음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고 하는 그런 사람, 그런 부류들이 있는데 그리고 회개하라고 해도 회개하지 않고 숨기려고 그러는데 주님이 불꽃 같은 눈동자로 다 보시고 어, 꿰뚫어 보시고 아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어, 거기 이십삼 절에도 그 중간에 그런 말씀이 있는데 어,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겉모습을 보시는 게 아니고 중심을 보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속이지 말고 어, 회개하라. 이건 초대교회 당시에 이런 이단들, 잘못된 신앙들이 많았는데 앞에서도 말씀한 것처럼 어, 서머나 교회나 버가모 교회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고 그랬는데, 그 모습이 뭔가 하면 발람의 교훈을 따른다 또는 니골라당을 따른다 이런 모습들인데, 에, 이게 예, 두아디라 교회에서는 이세벨을 따른다. 이세벨이 뭐 어떤 여자인가 하면 북이스라엘 왕국의 아합 왕의 아, 이제 부인이었는데, 아, 이 이세벨은 이스라엘 여자가 아니고 시돈 땅 출신이에요. 시돈은 바알의 근거지인데 거기 와서 시집 올 때 바알을 들여와가지고 북이스라엘에다 바알 우상 섬기는 이걸 퍼치고 아합이 거기 넘어가가지고서 에, 바알을 우상 숭배하고 그 행음도 하고, 아, 그래가지고서 이스라엘을 망하게 한 그런 장본인 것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에, 뭐 겉으로 단 신앙을 잘하는 것 같은데 신앙도 하고 바알도 섬기고 그러는데 하나님도 섬기고 돈도 섬기고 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해서 섬기지 못하는 이 양대 맘몬신도 섬기고 그런 모습이에요. 근데 이게 에, 나라가 망하는 꼴로 가, 망하는 길로 가게 하는 거거든요. 이 세대가 점점 점점 이 맘몬신을 섬기고 세상을 따라가면 하나님의 심판의 길, 길로 가는 거예요. 예외가 없어요. 예, 그거 그런 역사를, 성경의 역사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여주시는 것은 그걸 우리가 경계하고 조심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노아의 때, 롯의 때와 같이 인자 임할 때도 그러하리라 그랬대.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고 사고 팔고 어, 그거 하는 게 당연한 것 같고 그게 신앙의 목적인 것처럼 그러는데 하나님, 하나님 나라 것은 잊어버리고 있다. 진짜 중요한 걸 붙잡지 못한다 말이지. 그래서 니골라당이나 아, 이 예, 발람의 교훈을 따랐다는 것도 다 이게 똑같은 거예요. 아, 우상 숭배하고 아, 세상에 좋은 것 택하려고 아, 음, 음란도 행하고 그러면서 행하려고 그러는데 그건 결국은 하나님이 마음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중심으로 따르는 게 아니니까 결국은 멸망, 하나님이 멸망시키고 심판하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자기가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걸 돌이키지 않으니까. 여기 이십일 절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어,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아니하도다. 회개하지 않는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알면서도 짓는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신앙하면서 우리가 이런 모습에 걸려들면 굉장히 위험하다는 사실을 알고, 세상 사람들은 모르고 죄 짓는다고 그러지만 우리는 말씀으로 깨우쳐주고 또 깨우쳐주고 또 깨우쳐주는데 그냥 대수롭지 않게 그냥 넘어가고 그냥 넘어가고 길바닥 발, 친, 친 길바닥 밟고 넘어가고 밟고 넘어가고 밟고 넘어가고 나중엔 뗀뗀해져가지고 길가밭처럼 무감각해지는 심령이 되는 게, 굳은 심령, 완악한 심령이 되는, 그렇게 되고 싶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무시하고 무시하고 말씀을 무시하는 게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인 것을 우리가 잘 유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냥 지나갈 일이 아니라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냐. 하나님이 징벌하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 깨닫게 하시려고, 회개하시려고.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거기 또 이제 동조하는 사람도 있으면 그들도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들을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아, 그걸 깨닫게 될 거다. 자녀들까지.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자녀들의 신앙의 대가 끊어져요. 교회 신앙의 대가 끊어지고, 교회 나라도 죽고 교회도 죽고 가정도 죽고, 자녀들이 신앙을 떠난다. 영적으로 죽, 죽는 거라 말이지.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무서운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우리나라는 제가 늘 그런 얘기 많이 했지요. 어, 조상 제사를 많이 드리는 민족인데 그게 효도인 줄 알고 옛날부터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조상 제사 드리는 건 후손들 잘 되고 가문이 번성하고 조상신이 도와달라고 그러고 드리는 건데, 이게 하나님 편이 아니고 마귀 편을 드는 거거든요. 귀신의 제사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도적질도 하고 죽고 멸망하고 점점 점점 멸망하는 게, 가세가 기울어가고 자손들이 죽고 집안이 우환이 많이 일어나고 예외가 없어요. 사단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그 우리 집안도 그런 집안이었었다고 그랬죠. 예수님 믿기 전에. 예외가 없어요. 왜? 사, 영적으로 죽는 길로 육체, 육체의 일은, 육신의 일은 사망으로 가는 거고, 영적으로 성령을 따르고 말씀을 따르면 생명과 평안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뭐 이, 근데 이걸 당장 당장 나타나는 거 아닐 수도 있으니까 잘 모르고 속는단 말이지. 그래서 교회도 이렇게 속고 있는데, 초대교회가 속았는데, 우리나라는 뭐 조상 제사를 많이 지내봤기 때문에 이걸 알 것 같은데도, 그런데 이제 요새는 조상 제사는 안 지낸다 이러는데, 맘몬신을 같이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과 재물을 같이 섬길 수 있는 줄 알아요. 이렇게 되면 그것도 문제가 된다. 그러면 그걸 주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보고 계시다. 왜? 신앙을 죽이고 교회를 죽이고 나라를 망하게 하고 가문을 멸망하게 하는 건데, 그걸 하나님께서 용서하신, 심판하시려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망하는 길로 가는 거니까. 자기도 죽고 다른 사람도 죽고 자손들도 죽이려고 그렇게 하는 걸 모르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그건 우리가 잘 깨닫고 반드시 돌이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십사 절 이후에 두아디라에서 남아있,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거기서 믿음을 지킨 사람들이 이세벨의 뒤를 따라가지 않고 니골라당이나 영지주의를 따라가지 않고 어, 이 믿음을 지킨 사람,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한다. 하나님의 말씀은 깊이 알아야 되지만 이단의 것, 잡것들, 세상의 것들 깊이 알 필요 없어요. 그거 굳이 열심히 할 필요 없단 말이지. 왜? 그것 때문에 마음을 뺏기기 쉬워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똑바로 분별해야 될 때 말씀만 놓고 분별해야 되는데 다른 것 가지고 자꾸 참고하려고 그러다 보면 엉뚱한 길로 다 가기 쉽다 말이에요. 그거 좋은 거 아니에요. 이단에 깊이 빠졌던 사람들, 신천지에 빠졌던 사람들, 거기서 나, 아, 이게 잘못된 걸 알고 나와서 신앙 와서 하려고 해도 안 돼요, 신앙이. 왜? 백이 마음에 박혀있던 게 있더래. 돼서 은혜가 안 돼요. 한마디 들으면 신천지 게 딱 생각이 나는 거예요. 신앙을 잘 못하겠다고, 못하겠다고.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 거 탐내지 말고 세상의 거 탐내려고 하지 말고 그냥 좀 부족한 것 같아도 재미없는 것 같아도 말씀 따라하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달려나갈 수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믿음을 지키면 주께서 함께 하셔서 그걸 지키라. 이십오 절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을 깨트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그것을 받은 것이 그렇다. 이게 예수님의 두 가지 모습 중에 불꽃 같은 눈동자, 하나는 그 발이 빛난 주석. 이 빛난 주석이라는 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 용광로에다 이제 구리나 이 금속을 갖다가 태우면 뻘겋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걸로다가 이 제압을 하면 뭐 다 저절로 제압이 되지 않겠어요? 그와 같이 무섭다, 능력이 있다, 그런 말씀이. 그 주님이 그런 권세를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준다는 말씀. 내 건 없는 것 같고 사람의 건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능력이 되시고 말씀이 능력이 되셔서 사단의 모든 것을 제압할 수 있는 권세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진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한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그렇게 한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하나님의 자녀들에겐 사단의 모든 권세를 제압할 권능을 권세 주셨다고 그랬어요. 그걸 권세를 주셨는데 그거의 믿음을 잘 지키는 사람들, 오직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들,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영적으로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니, 새벽별이 주님이시라고 그랬는데 이게 새벽별이 주님이시고 말씀이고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그러는 건데, 그걸 따르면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역사, 승리하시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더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러는데 십구 절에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나-, 많다 그러는데, 이 두아디라 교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했는데 속으로 알고 보니까 양다리 걸치고 이세벨을 따르는 사람이 많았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아니고 정말 우리의 신앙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금년보다는 내년이 에, 점점 점점 나아지는, 좋아지는 신앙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원래 이게 처음 것보다 나중에 도왔다 하는 말씀은 학개서에 보면, 어, 스룹바벨 성전을 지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는데, 학개서 이 장 삼 절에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아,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는데 뭐 물자가 있어야지요. 아, 그래서 짓긴 짓는데 옛날에 솔로몬 성전, 휘황찬란하게 지었던 솔로몬 성전에 비교하면 아주 초라한 거예요. 보잘것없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걸 아는 사람들은 이걸 이 별로 이렇게 좋게 생각을 안, 아이, 요것밖에 안 되네. 그리고 이제 아마 실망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거 짓기도 또 십육 년간 멈췄다가 나중에 또 짓게 되고 이십 년 만에 짓고 그랬는데, 그렇게 사람들이 실-, 겉모습을 보고 실망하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구 절 말씀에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은 그 스룹바벨 성전, 조그만 성전을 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전 영광, 이 성전의 나중 스룹바벨 성전이 이전 영광보다, 솔로몬 성전보다 영, 하나님의 영광이 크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생각하는 거고 하나님이 보시는 거고 다르다, 그런 말씀이에요. 사람은 규모를 보고 꾸민 걸 보고 외, 외, 외모를 보고 하나님 외모 보시지 않는다 그러는데, 그걸 보고 굉장하다. 그리고 뭐, 어, 나중에 헤롯 대왕이 지은 성전도 스룹바벨 성전보다 커가지고 제자들도 어이, 그 건물 굉장합니다. 그리고 건물 앞에 와서 놀란 적이 있는데, 그런 거 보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뭔가 솔로몬 성전 그렇게 잘 지어놓고 나중에 어떻게 된, 거기다 우상 단지들 다 집어넣고서 솔로몬이 우상 섬기고 그러다가 망하는 꼴로 갔단 말이에요. 나라가 망하는 길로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휘황찬란하고 그 빛과 번쩍하고 잘 지은 것 같아도 거기서 하나님을 똑바로 섬기지 않으면 그게 하나님의 심판의 길이고 멸망의 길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걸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영광은 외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것들이 아니에요. 내적으로 성령이 충만해야 될 것이고, 거기서 말씀이 증거되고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런 내적인 영적인 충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전이 건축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가 이걸 유념해야 돼요. 성전 건축해놨다고 그냥 뭐가 된 것처럼 그냥 그냥 마, 마음은 좋지요. 마음 좋으시죠? 안 좋아요? 마음은 좋지요. 주일날 예배 드리러 오면 옛날하고는 다르니까 환하고 맑고, 다른 사람들, 다른 교인들도 와서 딱 보면 아유, 이 본당을 이렇게 아름답게 잘 졌냐고 얘기 안 하는 사람이 없어요. 뭘 어떻게 했겠나 그리고 들어와서 보면 아유 잘 됐네. 그리고 마음은 좋다면 저도 마음은 좋아해요. 그런데 외적으로 나타나는 그것에 현혹되고 그것에 유혹돼서 넘어가면 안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성경 일천독 넘어서 이천독이 되는데 이천독 하려고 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뭔가 하면 우리가 성령의 전을 건축해야 된다 말이지. 주님 보시기 아름다워야 된다. 여기서 끝까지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만 섬기고 마지막 때 유혹으로 넘어가지 말고 세상 신앙에 속지 말고 세상 염려에 휩쓸려서 영적으로 무감각해지지 말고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내 안에 계신 부활신앙, 주님의 주권 인정하는 신앙을 붙잡고 충만한 신앙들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이전 영광보다 나중 영광이 더 커진 거다, 그런 말씀이에요. 교회는 잘 지어놨는데 속은 더 비어가고 속은 다 세속화되고 사단에게 속는 줄을 모르고 속아가고 있다 그러면 그건 영광이 아니에요. 부끄러움이고 망하는 길이지. 그걸 주님이 경계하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특별히 이걸 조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을 채우자, 교회가 부흥해야 된다. 그것도 목, 예, 목적이지만 그건 이 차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먼저 내적으로 충실해야 된다. 성경에 여기 표현해보면 빌라델비아 교회도 거룩하고 진실해야 된다는 말씀. 세상과 구별되어 있어야 되고 어떤 순간에도 적, 적당히 세상에 에, 죄악의 세력, 탐욕의 세력 여기에 넘어가지 말고 진실하게 주님 바라보고 말씀 따라가는 그런 신앙을 하기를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 앞에 이전 영광보다 나중 영광이 더 커지는 것이고, 그게 하나님 앞에 가난한 자 같으나 부유한 자다 하는 그런 뜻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야 하늘문이 열려진 교회, 하늘문이 열려진 신앙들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믿어지고 순종이 되고 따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은혜 가운데 나타나는 그런 복된 신앙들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때 우리가 신앙을 지키기가 어렵고 힘들 때고 세상 유혹으로 넘어가기 쉬울 때인데 까딱 잘못하면 양다리 걸치기 쉽고 신앙을 하는 것 같은데 삶의 현장에 가보면 적당히 타협하면서 넘어가기 쉽고 영적으로 또 속기 쉽고 그런데 이거 잘 분별해서 두아디라 교회처럼 양다리 걸치는 그런 모습이 돼서는 안 되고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주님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 영이 열리고 하나님이 열리고 복음이 열려서 기뻐서 즐거워서 감사해서 세상의 모든 어려움도 역경도 이겨나갈 수 있는, 이길 수 있는, 이기는 자가 되는 그런 신앙 되시기 바라고, 여기 어렵고 힘들지만 이십사 절 나와 있는 것처럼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않은, 이세벨의 교훈을 따르지 않은 남은 자, 주님 편에 남은 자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리 신앙이 어렵고 타락하고 그래도 하나님이 시대마다 남은 자들을 남겨놓으신다 그랬어요. 렘넌트, 그래서 남은 자 신앙을 잘 붙잡고 세상이 어떻게든 옆에 사람이 어떻게든 누가 어떻게든 나는 주님 편에 서리라, 남은 자가 되리라 하는 그런 신앙들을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편에 서면 설령 그러면 부족하지만 모자라지만 어렵지만 그렇지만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이기는 자가 되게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그랬죠. 예수 믿기 전에는 내가 주인 노릇하니까 하려고 해도 안 되고 죄의 종 노릇하다 넘어지고 쓰러지고 에, 에, 지게 되지만, 예수님 믿고 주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주인 되시면 순종하고 따라가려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동방박사의 길이라도 인도해 주시고 요셉과 마리아의 길이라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이루어지게 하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말씀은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은 거룩하게 성별하고 순종하려고 그러면 주님이 그걸 기뻐 받으시고 우리를 붙잡고 일하시는 역사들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한 해를 시작하는 순간인데 그냥 저냥 지나려고 하시지 말고 이전 영광보다 나중 영광이 더 크게 하시려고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걸 잘 붙잡고 기도하셔서 가정이나 직장이나 사업장이나 목장이나 교회 모든 신앙과 사역이 금년보다는 내년이 더 비전이 있고 잘 되는 은혜들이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은 안 되지만 하나님은 다 되신다고 그랬어요. 이게 믿음의 복음 아니에요? 나는 안 되지만 내 안에 오신 주님은 다 되시니까 하려고 결단하고 그 길을 가려고 그러면 주께서, 성령께서 우리를 붙잡고 앞으로 나가는 침노하는 신앙, 이기는 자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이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받은 말씀.